네, 첫 번째로 찾아갈 곳은 화성 15형 ICBM을 쏘아 올린 뒤 또 다른 도발을 준비하고 있는 북한 평양역이었습니다.
네, 곧바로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 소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신범철 국립외교원 안보통일연구부 교수 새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네, 북한이 화성 15형 발사했는데 무지무지 자랑스러웠던 모양입니다. 어젯밤 평양에서는 떠들썩한 파티가 열렸다죠?
네, 지금 뭐 하여튼 잇따라서 지금 군 환영대회가 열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김정은이 원래 신년사에서 이제 올해 안에 핵무력을 완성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죠.
네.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화성 15 같은 경우는 어떤 면에서 이제 ICBM의 완결판이라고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난번에 쐈던 화성 14호보다는 훨씬 더 성능도 개량됐고 또 거리도 많이 길어졌습니다.
네.
지금 미국과 일본에서는 이제 ICBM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본다면 이제 김정은이 자신이 이야기했던 약속들을 실제로 실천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또 전 국민들을 향해서 좀 동원 체제를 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환영대회가 잇따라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두꺼운 털모자를 쓰고서 저렇게 환영대회를 하는 모습이 아주 이례적인데요. 자, 우리로 치면 국방부 장관격이죠. 자, 박영식 북한 인민무력상이 어제 뭐라고 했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국가 핵무력 완성의 역사적 대업, 로켓 강국 위협을 빛나게 실현하시어 김정은 동지께 최대의 영광과 가장 열렬한 축하 인사를 삼가드립니다.
네.
네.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지금 핵무력을 완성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저희가 아주 흥미로운 사진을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네.
그 이제 접경 지역에서 찍은 북한의 초소 모습인데요.
어제 모습이죠?
네, 깃발이 두 개가 저렇게 나란히 걸렸는데 저게 어떤 겁니까, 교수님?
네.
하나는 북한 인공기고요. 다른 하나는 김정은 최고사령관기라고 합니다.
왼쪽 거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김정은의 위협을 갖다가 과시하는 측면도 있고 12월 31일이 그러니까 이제 이번 달이죠. 김정은이 북한군 최고사령관에 등극한 날입니다.
네.
6주년 되는 날이죠?
2011년 그렇죠.
네.
2011년 12월 17일 날 김정일이 사망하고 김정은이 최초로 받은 직함이 최고사령관이거든요.
네. 군최고사령관. 군대도 안 갔는데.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공부는 했다고 하는데
아, 그렇군요.
네.
네.
아무튼 그런 것을 갖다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원래 저 초소에 저 깃발이 걸렸던 게 아니라 최근에 걸렸단 말이에요. 이게 조금 이걸 두고도 해석이 분분하더라고요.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핵무력 완성한 것을 갖다가 기념해서 우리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의 위대한 과업이다.
네.
그런 측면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12월 달에 이제 최고사령관 등극한 달이니까 12월은 특별히 김정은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놓는 것처럼 그렇게 했을 수도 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총사령관 깃발이 걸려 있으니까 혹시 김정은이 몰래 왔다 가지는 않았나 하는 추측도 해보는데 어제 열렸던 어떤 경축대회, 거기에 단상에 꼭 있어야 할 사람 모습을 보이지 않은 사람 두 명 있다는데 어떤 사람입니까?
네.
요즘에 뭐 북한의 실세라고 하는 최룡해 당 중앙위원회
네.
네.
부위원장 그리고 이제 황병서 군 총정치국장의 모습이 보이질 않았죠.
네. 네.
이 부분은 최근에 이제 최룡해 그 부위원장이 중심이 돼서 이른바 그 총정치국에 대한 대대적인 숙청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네.
그거랑 좀 관련이 깊어 보인다라고 좀 전망이 나오고 있고.
리수용, 김영남 이런 사람 모습만 보이네요. 네.
그렇죠. 일반적인 모습들은 보였는데 이른바 실세라고 할 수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은 김정은이 보통의 이제 자신의 체제를 유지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경쟁하는 그 속 이 두 개 divide를 분할 통치 기법을 쓰지 않습니까?
네. 네.
마찬가지로 어떤 때는 최룡해를 조금 더 강등시키고 어떤 때는 황병서를 강등시키고 이러면서 적절한 어떤 자신의 권력을 유지해가는 하나의 어떤 기법 그리고 이른바 당 중심의 체제를 지금 구축해가고 있는 그런 것을 보여주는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근데 지금 최룡해 부위원장 같은 경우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총정치국장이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본인이 수장으로 있던 그 기구를 지금 검열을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자꾸 뭐 숙청도 하고 막 이러면은 북한 사회 피로도가 좀 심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일단 이제 권력 중심에서 이런 이제 숙청과 또 반숙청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은 뭐 지난번 장성택의 처형이 그 어떤 촉발점이 된 것이죠. 사실 뭐 권력의 2인자로 한 장성택을 처형함으로 해서 사실 이제 누구도 그 2인자가 없다라는 사실들을 김정은이 어떤 확인을 했고, 그 이후에 자기 아버지인 김정일의 운구했던 그 사람들을 전부 다 숙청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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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 걸로 보면 이제 김정은 시대에서는 누구도 안정된 2인자는 없다. 이제 그런 걸 이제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보면 사실은 황병서와 최룡해는 엎치락뒤치락 하는 상황이죠.
네.
지난번 최룡해가 사실 숙청이 좀 됐을 때, 이제 뭐 밑에 가서 교육을 받았을 때, 그때는 또 황병서가 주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최룡해가 주도를 해서 지금 황병서와 또 이제 인민무력부를 지금 검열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즉 충성도가 약하다는 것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이제 자꾸 되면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피로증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권력 중심부에서 나중에 나도 또 숙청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한다라면 권력 중심에 있는 핵심들이 이거는 좀 아닌가라는 또 생각도 들기도 하고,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자꾸 반복되면은 충성심도 그만큼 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이제 생각도 듭니다.
어차피 이인자는 없다는 게 중요한 메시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신범철 교수께 한번 여쭤볼게요. 자, 김정은 지금 심리 상태가 어떤지 좀 알고 싶은데, 물론 화성 15형 성공했으니까 기분 좋을 것 같고, 또 민생 현장, 소위 말하는 민생 현장을 다니면서 파안대에서 항상 활짝 웃는 모습 보여주잖아요.
네.
실제 마음도 그렇게 편할까요?
마음이야 불편하겠죠. 뭐 지금 북한 체제란 것이 언제 누가 자기를 암살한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체제이기 때문에 항상 불안함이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2인자를 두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자기 밑에 세력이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게 하면서 자기에게 충성을 유도하는 전통적인 방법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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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런 심리 상태가 앞으로도 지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결함이 있는 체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불안정 요인이나 이런 것들이 북한의 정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면밀히 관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뭐 김정은은 저렇게 파안대소하면서 환한 웃음을 짓고 있지만 사실 뭐 주민들은 뭐 부글부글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런 주민들에게 약간의 나름의 뭐 숨통을 좀 틔워주는 역할을 부인인 이설주가 하고 있다.
네. 아하.
이런 분석이 나오는데 왜 그런 겁니까?
아무래도 이제 김정은 시대 북한의 변화를 상징하는 하나의 아이콘 비슷하게 이제 리설주가 등장한 그런 부분이 있죠.
그렇죠. 네, 퍼스트레이디가 저렇게 마구 등장한 적은 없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주목되는 것이 패션인데, 초반에는 뭐 그래도 좀 소박한 이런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계속 등장하는 모습들은 좀 화려한 미니스커트에 또 하이힐을 신는다든지, 그리고 세련된 어떤 이 신세대적인 여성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북한의 특히 젊은 세대들이 보기에는 아, 뭔가 좀 우리 사회가 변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을 하나의 상징하는 그런 측면의 역할을 좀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은 이제 경제적으로도 여러 가지 나타나서 아무래도 그 장마당의 활성화라는 이런 부분이라든지 그렇게 전체적으로 좀 뭔가 이 체제 전반이 과거와는 다른 조금 더 역동적인 쪽으로 가려고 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는 주고 있는데, 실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워낙 지금 미사일 도발로 인해서 국제 제재에 시달리다 보니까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아마 내년 이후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좀 겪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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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왼쪽 사진은 바로 왕세손 빈이죠.
네.
자, 케이트 미들턴이고요. 오른쪽은 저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설주입니다. 어떤 <laughs> 비교를 하고 싶은 거죠, 지금?
그러니까 보면 지금 옷이 모양이 좀 비슷해져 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러네요.
좀 깜짝
네.
예.
놀랐어요. 굉장히 비슷해요.
야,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해지고 지금 들고 있는 가방도 보면 주로 이제 샤넬이라든지 뭐 구찌라든지 그러니까 명품들을 들고 있는데
네.
네.
사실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김여정과 좀 비교되는 측면이 있어요.
네.
김여정은 보면 전혀 어떤 뭐 패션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네.
어떤 면에서 보면 백두혈통은 김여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저런 게 보이려면 김여정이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점점 이제 패션이 과감해지고 또 이제 고급을 하는 거 보면 일단은 이설주가 그만큼 이제 그 자녀를 두 명이 낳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어느 정도 좀 권력 기반이 좀 다져졌다라는 걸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고, 왜냐하면 일단 김정은의 후계자를 낳았으니까
네.
네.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사실 이제 북한 사회에서 이제 돈주들이라고 해서 그동안 장마당 경제가 생기면서 돈을 벌었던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의 숨통을 좀 틔워줘야 되거든요.
네.
이들도 뭔가 사치를 하게끔 만들어줘야지만이 서로 함께 갈 수 있는 게 마련되는데 아마 그런 것들을 리설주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뭔가 좀 틔워주는 것이 아닌가. 리설주가 저렇게 해야 딴 사람도 저걸 들 수가 있거든요.
네.
돈주들도 예를 들어 자기들만 명품 가방 들 수 없잖아요. 그럼 리설주가 들고 다니니까 자기들도 거기에 비슷한 거 들고 다닌다든지 옷도 입고 다닌다든지 그럼으로 해서 그 하나의 권력 지배 그 그룹 내에서는 뭔가 좀 숨통을 틔워주는 뭐 그런 전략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최근에 이제 해리 왕자, 영국 다이애나 왕세자 빈의 숨진 해리 왕자가 이제 결혼 사실을 밝혀서 큰 화제가 됐는데 지금 미들턴은 바로 첫째 왕자의 부인이잖아요. 그런데 첫째 왕자의 부인 역시 어떤 서민 출신 이런 건데 이설주가 그걸 따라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네.
뭐 그 정도까지 따라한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저도 이현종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동의를 합니다. 이제 이설주가 나름대로 자신의 위상을 굳혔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운 행보를 할 수 있다.
네.
네,
그리고 그 자유로운 행보 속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북한에 있어서의 핵심 세력들과 공감대를 이루는 부분이 있다. 그런 것은 또 김정은이 보기에도 체제 안정에 뭐 유리한 측면이 있다.
아, 네.
그런 인식이 좀 퍼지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요, 저희가 김정남 얘기를 좀 끌어가고 싶은데요. 자, 잊혀질 만한 한 번씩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계속 재판이 진행 중인데 그제 열렸던 재판에서 새로운 얘기가 나왔습니다. 바로 김정남 암살의 미스터리인데 첫 번째 소식 뭔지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김정남이 지난 2월 13일 날 이제 암살돼서 사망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이제 수사가 진행이 됐는데 이 말레이시아 한 독극물 전문가에게 이제 수사당국에서 의뢰를 했는데 그 의뢰한 당시 김정남이 가지고 있었던 물품 중에 하나가 아트로핀이라는 이 VX 해독제가 들어간 12정이 들어가 있는 약통이 있었다는 거죠.
네. 아하.
네.
그렇다면은 그걸로 미뤄서 짐작을 해보면 평소에 김정남이 자신에 대한 이 이른바 VX 테러가 있을 수 있다라는
아하.
아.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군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 해독제를 갖고 다녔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죠.
네.
그런데 왜 그렇다면 그 당시 해독제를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왜 안 먹었다면 왜 안 먹었느냐, 이런 부분들은 여전히 이제 미스터리로 남아 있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뭐 저런 해독제를 일반인이 구하기도 쉽지도 않았을 것이고 김정남이 정말 그만큼 늘 신변의 위협에 시달렸다 이렇게 지금 봐도 되는 거겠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불안하기 때문에 자기에게 공격이 가해질 수 있는 VX 그런 것에 대한 해독제를 평소에 가지고 다녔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런데 왜 안 먹었냐 그 부분은 약간 뭐 우리가 너무 한쪽에만 볼 것이 아니라 지금 북한의 작전이 여러 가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네.
네.
누가 나중에 가방에 넣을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하.
네.
아무튼 나타난 사실만 놓고 봐서는 평소에도 매우 불안감에 시달렸다. 그런 건 볼 수 있겠죠.
근데 방금 신 교수가 얘기하신 건 어떤 테러를 하면서 완전 범죄를 꿈꾸기 위해서 해독제까지 가방에 넣었다 이런 가능성까지 지금 짚어주신 것 같은데요.
예.
그게 맞다면 굉장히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자, 두 번째 미스터리 한번 보겠습니다. 증거도 안 없앤 범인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영준 의원?
지금 이제 그 현재 체포된 두 여성이 있지 않습니까? 직접 범행에 가담한 두 여성.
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주범들은 다 이미 도망을 갔습니다. 다 도망가고 사실은 이제 여러 차례 걸쳐서 이제 이미 북한에 귀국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네. 네.
근데 문제는 이 두 명에 대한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두 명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적으로 이야기해서 뭔가 몰래 카메라를 이제 하기 위한 그런 제안을 받고 동원됐을 뿐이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보면 지금 증거가 보면 그때 범행할 때 보면 입었던 티가 있습니다. 이 티가 보면 굉장히 특징적인 티인데 아주 유명한 로고가 있는 것이고.
네.
근데 이게 버젓이 사실은 이제 그 자기들 집에 그 호텔 방에다 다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범인들이 자기들이 뭔가 그 VX를 했다라면 뭔가 증거도 인멸하고 도망갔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증거도 인멸하지도 않고 또 공항에 나타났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제로 지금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이 변호인들은 끊임없이 이 사람들은 그냥 이용당했다.
네.
그냥 뭐 어떤 몰래카메라 하자고 해서 그냥 그걸 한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말레이시아 당국도 지금 어떤 면에서 이게 외교적 문제로 해서 사실 지난번에 좀 강하게 그들의 또 송환을 요구를 했는데 말레이시아하고 북한이 외교적 문제로 사실 북한에 있는 말레이시아인들의 어떤 억류까지도 하면서 사실은 외교적으로 보면 말레이시아가 상당히 좀 밀렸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아마 두 명의 재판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뚜렷한 지금 북한에 대한 개입 증거 이거 안 나오는 이유는 이미 관련자들이 다 이미 북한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진실을 밝히는데 상당히 좀 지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자, 김정남의 암살에 정말 미스테리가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네. 네.
자, 어찌됐든 김정남 사망 이후 북한이 다음 타겟으로 이 사람을 삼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누굴까요?
Hi, my name's Kim Han-sol from North Korea, part of the Kim family. Here's my passport. My father has been killed a few days ago. I'm currently with my mother and my sister, and we're very grateful to and we hope this gets better soon. Yeah.
이른바 천리마 민방위를 통해서 공개됐던 그 영상인데, 뭐 정보기관이, 특히 미국의 정보기관이 보호하고 있다는 설이 상당히 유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저 영상이 공개된 이후에도 시간이 상당히 흘렀습니다.
네.
최근에 행방 나온 거 있습니까?
최근에 행방은 뭐 중국에서 뭐 암살 부대를 체포했다 이런 보도는 있었는데 해프닝인 것 같고요. 아무튼 김한솔 자체도 좀 최근에는 조용히 있으면서 자기의 신변을 좀 보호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이거를 볼 때 느껴지는 게 역시 북한의 사고는 아직도 봉건 왕조에 머무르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아하. 네.
소위 말하는 백두 혈통, 그러니까 뭐 김일성 일가겠죠. 그게 아니면은 자기의 대체자가 될 수 없다는 그런 스스로의 인식 자체, 그 발상 자체가 봉건적 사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근데 전 궁금한 게 이제 김정은이 이미 뭐 숙청할 사람들도 다 숙청하고 북한을 어느 정도 좀 장악을 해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김한솔이 진짜로 위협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걸까요?
네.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 제가 이제 봉건 왕조를
네.
아하.
말씀드린 건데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최룡해가 김정남을 제거하더라도 자기가 왕이 될 수 없는 거죠.
네.
최씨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허수아비로 김한솔을 데려다 놓을 수 있다. 그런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잠재적 경쟁자를 제거해야 된다. 그런 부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 정도 되면요. 만약에 김한솔을 꼭 지켜야 된다. 사실 김정남이 죽은 것도 어떻게 보면 정보기관이 약간 대비가 좀 소홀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까지 있는데, 자, 김한솔 국내로 데려오는 것, 그것도 옵션이 되겠습니까?
저는 김한솔을 국내로 데려오는 거는 별로 옵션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김한솔의 유용한 가능성은 뭐냐면 지금 사실 남겨두고 있는 이유는 결국 이제 북한에 대한 regime change를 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이냐 이 문제거든요.
아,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김정은을 완전히 제거하고 민주체제로 간다라면 뭐 이건 또 뭐 하겠지만, 그러나 북한 사회라는 게 그동안 예를 들어서 김정은 독재 체제가 계속돼 왔는데 이게 순식간에 바뀐다고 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울 거란 말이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진짜 중국 쪽이나 이런 쪽을 볼 때 만약 김정은을 제거를 한다라면 허수아비를 내세워서 어떤 중간 단계의 체제를 한다라면 그 유용 가치로서 사실 김한솔이 있는 것이고, 사실 김정남에 대해서도 그동안 중국이 계속 보호를 하고 있었던 이유도 하나의 대체제로 가지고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즉 현재 북한 체제를 유지하는 상황에서 김정은을 제거했을 경우에 그런 김정남이 가서 뭔가 중간 다리를 거쳐서 어떤 중국식 개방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때 유용한 것이지, 만약 이 사람이 한국으로 넘어와 버리면 그 카드가 더 이상 사라지는 것이거든요.
네.
물론 중요한 정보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김한솔이 가진 의미는 일단 중국과 미국이나 이렇게 봤을 때는 여전히 그 사람이 외국에 있으면서 김정은을 위협할 때, 즉 대체제가 될 때, 그때 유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마 중국 측에서도 김한솔만큼은 어떤 식이든지 보호할 것이고, 김한솔이 이제 곧 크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군요.
이제 20대가 되면 나름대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라면 그럼 김한솔을 통해서 김정은을 갖다가 위협하고 흔든다든지 그런 식의 전략에 사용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신범철 교수께서는 이명박 정부, 그다음에 박근혜 정부에 다 정부에 참여했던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정보부의 어떤 공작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내부적이를 알 정도에 있는 자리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우리 정보 당국에서는 김한솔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문제로 인식하고 있었고 그런 걸 공개해서도 안 되고 그렇지만 나름 노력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소종석 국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이제 국정원 답변, 국회 답변 내용을 보면 김한솔이 현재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리고 안전하게 있다라고 답변하는 걸로 봐서는 어느 정도의 그런 이제 김한솔의 신변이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해서 국정원도 그 같이 링크가 돼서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것으로 보이고, 지금 지난 3월 달에 이제 마카오에서 김한솔이 사라진 이후에 행방이 묘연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어디 미국에 있다, 중국에 있다, 뭐 네덜란드에 있다 말이 많은데 지금 최근 나오는 얘기는 뭐 좀 제3국에 있을 가능성, 그러니까 네덜란드 쪽에 있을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 걸로 봐서는 어느 정도의 지금 국제적인 공조 체제 속에서
네. 네.
네.
중국과 한국, 미국 등등이 이제 김한솔을 좀 이 신변을 보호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네, 김정남 암살 분명히 배후에는 북한이 있고요. 범죄 집단이 맞는데 북한은 쏙 빠진 이상한 상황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찾아갈 곳은 화성 15형 ICBM을 쏘아 올린 뒤 또 다른 도발을 준비하고 있는 북한 평양역이었습니다.
네, 곧바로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 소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신범철 국립외교원 안보통일연구부 교수 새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북한이 화성 15형 발사했는데 무지무지 자랑스러웠던 모양입니다. 어젯밤 평양에서는 떠들썩한 파티가 열렸다죠?
네, 지금 뭐 하여튼 잇따라서 지금 환영대회가 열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김정은이 원래 신년사에서 이제 올해 안에 핵무력을 완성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죠.
네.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화성 15 같은 경우는 어떤 면에서 이제 ICBM의 완결판이라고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난번에 쐈던 화성 14호보다는 훨씬 더 성능도 개량됐고 또 거리도 많이 길어졌습니다.
네.
지금 미국과 일본에서는 이제 ICBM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본다면 이제 김정은이 자신이 이야기했던 약속들을 실제로 실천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또 전 국민들을 향해서 좀 동원 체제를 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환영대회가 잇따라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두꺼운 털모자를 쓰고서 저렇게 환영대회를 하는 모습이 아주 이례적인데요. 자, 우리로 치면 국방부 장관격이죠. 자, 박영식 북한 인민무력상이 어제 뭐라고 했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국가 핵무력 완성의 역사적 대업, 로켓 강국 위협을 빛나게 실현하시어 김정은 동지께
갑니다.
네.
네.
뭐 김정은은 저렇게 파안대소하면서 환한 웃음을 짓고 있지만 사실 뭐 주민들은 뭐 부글부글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런 주민들에게 약간의 나름의 뭐 숨통을 좀 틔워주는 역할을 부인인 이설주가 하고 있다.
네. 아,
이런 분석이 나오는데 왜 그런 겁니까?
아무래도 이제 김정은 시대 북한의 변화를 상징하는 하나의 아이콘 비슷하게 이제 리설주가 등장한 그런 부분이 있죠.
그렇죠. 네, 퍼스트레이디가 저렇게 마구 등장한 적은 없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주목되는 것이 패션인데 초반에는 뭐 그래도 좀 소박한 이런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계속 등장하는 모습들은 좀 화려한 미니스커트에 또 하이힐을 신는다든지 그리고 세련된 어떤 이 신세대적인 여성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북한의 특히 젊은 세대들이 보기에는 아, 뭔가 좀 우리 사회가 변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을 하나의 상징하는 그런 측면의 역할을 좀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은 이제 경제적으로도 여러 가지 나타나서 아무래도 그 장마당의 활성화라는 이런 부분이라든지 그렇게 전체적으로 좀 뭔가 이 체제 전반이 과거와는 다른 조금 더 역동적인 쪽으로 가려고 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는 주고 있는데 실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워낙 지금 미사일 도발로 인해서 국제 제재에 시달리다 보니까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아마 내년 이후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좀 겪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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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왼쪽 사진은 바로 왕세손 빈이죠.
네.
자, 케이트 미들턴이고요. 오른쪽은 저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설주입니다. 어떤 <laughs> 비교를 하고 싶은 거죠, 지금?
그러니까 보면 지금 옷이 모양이 좀 비슷해져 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러네요.
좀 깜짝
네.
예.
놀랐어요. 굉장히 비슷해요.
야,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해지고 지금 들고 있는 가방도 보면 주로
네.
할 사람 모습을 보이지 않은 사람 두 명 있다는데 어떤 사람입니까?
요즘에 뭐 북한의 실세라고 하는 최룡해 당 중앙위원회
네.
네.
부위원장 그리고 이제 황병서 군 총정치국장의 모습이 보이질 않았죠.
네. 네.
이 부분은 최근에 이제 최룡해 그 부위원장이 중심이 돼서 이른바 그 총정치국에 대한 대대적인 숙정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네.
그거랑 좀 관련이 깊어 보인다라고 좀 전망이 나오고 있고.
리수용, 김영남 이런 사람 모습만 보이네요. 네.
그렇죠. 일반적인 모습들은 보였는데 이른바 실세라고 할 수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은 김정은이 보통의 이제 자신의 체제를 유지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경쟁하는 그 속 이 두 개 divide를 분할 통치 기법을 쓰지 않습니까?
네. 네.
마찬가지로 어떤 때는 최룡해를 조금 더 강등시키고 어떤 때는 황병서를 강등시키고 이러면서 적절한 어떤 자신의 권력을 유지해가는 하나의 어떤 기법 그리고 이른바 당 중심의 체제를 지금 구축해가고 있는 그런 것을 보여주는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지금 최룡해 부위원장 같은 경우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총정치국장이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본인이 수장으로 있던 그 기구를 지금 검열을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자꾸 뭐 숙청도 하고 막 이러면은 북한 사회 피로도가 좀 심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일단 이제 권력 중심에서 이런 이제 숙청과 또 반숙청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은 뭐 지난번 장성택의 처형이 그 어떤 촉발점이 된 것이죠. 사실 뭐 권력의 2인자로 한 장성택을 처형함으로 해서 사실 이제 누구도 그 2인자가 없다라는 사실들을 김정은이 어떤 확인을 했고, 그 이후에 자기 아버지인 김정일의 운구했던 그 사람들을 전부 다 숙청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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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런 걸로 보면 이제 김정은 시대에서는 누구도 안정된 2인자는 없다. 이제 그런 걸 이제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보면 사실은 황병서와 최룡해는 엎치락뒤치락 하는 상황이죠.
네.
지난번 최룡해가 사실 숙청이 좀 됐을 때, 이제 뭐 밑에 가서 교육을 받았을 때, 그때는 또 황병서가 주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최룡해가 주도를 해서 지금 황병서와 또 이제 인민무력부를 지금 검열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즉 충성도가 약하다는 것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이제 자꾸 되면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피로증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권력 중심부에서 나중에 나도 또 숙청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한다라면 권력 중심에 있는 핵심들이 이거는 좀 아닌가라는 또 생각도 들기도 하고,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자꾸 반복되면은 충성심도 그만큼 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이제 생각도 듭니다.
어차피 이인자는 없다는 게 중요한 메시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신범철 교수께 한번 여쭤볼게요. 자, 김정은 지금 심리 상태가 어떤지 좀 알고 싶은데, 물론 화성 15형 성공했으니까 기분 좋을 것 같고, 또 민생 현장, 소위 말하는 민생 현장을 다니면서 파안대에서 항상 활짝 웃는 모습 보여주잖아요.
네.
실제 마음도 그렇게 편할까요?
마음이야 불편하겠죠. 뭐 지금 북한 체제란 것이 언제 누가 자기를 암살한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체제이기 때문에 항상 불안함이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2인자를 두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자기 밑에 세력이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게 하면서 자기에게 충성을 유도하는 전통적인 방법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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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런 심리 상태가 앞으로도 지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결함이 있는 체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불안정 요인이나 이런 것들이 북한의 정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면밀히 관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최대의 영광과 가장 열렬한 축하 인사를 삼가드립니다.
네.
네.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지금 핵무력을 완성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저희가 아주 흥미로운 사진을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네.
그 이제 접경 지역에서 찍은 북한의 초소 모습인데요.
어제 모습이죠?
네, 깃발이 두 개가 저렇게 나란히 걸렸는데 저게 어떤 겁니까, 교수님?
네.
하나는 북한 뭐 인공기고요. 다른 하나는 김정은 최고사령관기라고 합니다.
왼쪽 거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뭐 이렇게 김정은의 위협을 갖다가 과시하는 측면도 있고 12월 31일이 그러니까 이제 이번 달이죠. 김정은이 북한군 최고사령관에 등극한 날입니다.
6주년 되는 날이죠?
2011년 그렇죠.
네.
2011년 12월 17일 날 김정일이 사망하고 김정은이 최초로 받은 직함이 최고사령관이거든요.
네. 군 최고사령관. 군대도 안 갔는데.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뭐 근데 뭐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공부는 했다고 하는데
아, 그렇군요.
네.
네.
아무튼 그런 것을 갖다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원래 저 초소에 저 깃발이 걸렸던 게 아니라 최근에 걸렸단 말이에요. 이게 조금 이걸 두고도 해석이 분분하더라고요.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핵무력 완성한 것을 갖다가 기념해서 우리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의 위대한 과업이다.
네.
그런 측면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12월 달에 이제 최고사령관 등극한 달이니까 뭐 12월은 특별히 김정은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놓는 것처럼 그렇게 했을 수도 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총사령관 깃발이 걸려 있으니까 혹시 김정은이 몰래 왔다 가지는 않았나 하는 추측도 해보는데 어제 열렸던 어떤 경축대회 거기에 단상에 꼭 있어야
네.